아, 난 왜 이렇게 살지? 난 왜 이렇게 살지? 하는 것만 자신 탓만 하고 살았었거든요.
내가 너무 가치 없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좀 마음이 우울할 때도 있고 그랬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의 존재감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뭐라도 해야 된다.
경쟁력이 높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아, 될까 안 될까 진짜 고민도 많이 하고
합격 소식 듣고 너무 좋아서 막 팔짝팔짝 뛰었어요.
아, 내가 해냈구나. <laughs> 그래, 이곳에도 내가 통과를 했구나. 그런 기쁨이었습니다.
새로운 길이 다시 내 인생에 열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거기에서 만나서 언니도 되고 동생도 되고
수학여행을 가는 여고생처럼 얼마나 마음이 설레었는지 모릅니다.
안동이라는 도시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국학진흥원에서 이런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에 굉장히 긍지를 느꼈고요.
이런 교육은 제가 처음 받아봤는데
새로운 어떤 활력소가 되고 새로운 시작의 그런 불꽃처럼 그렇게 다가왔었습니다.
제 차례가 올 때마다 가슴이 조마조마하고 괜히 설레고,
그리고 이렇게 다른 분들이 하는 동화를 이렇게 듣잖아요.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이렇게 서로 힘을 북돋아 주기 때문에
아우 참 잘했어. 어떻게 잘해. 어떻게 연습했어. 이렇게 또 물어보면 괜히 좀 뿌듯하고
생활에 굉장히 힘이 생기는 것 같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해보라고. 당신 하고 싶으면 당신은 잘할 거라고. 당신은 잘할 거라고.
와, 엄마 대단하시네요.
잘했어, 잘했어. <laughs>
하다 보니까 요령도 좀 생기고요. 또 좀 더 익숙해진 것 같아서 자신감이 조금 붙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삶의 변화를 가지니까 활력이 되고 새 삶을 사는 듯한 느낌?
내가 정말 잘 선택했구나.
저 자신이 저 발전에 대해서 많이 자부심을 느끼고 자긍심을 느낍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처럼 이렇게 좋은 생각, 좋은 일 하면서 살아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권면해주고 싶어요.
지혜를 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 할머니가 되고 싶습니다.
아, 이야기 할머니가 올 때가 안 됐나? 보고 싶다.
아이들 추억 속에 재밌었던 할머니로 남고 싶습니다.
푸근한 할머니, 우리 할머니.
이야기 할머니는 아이들의 벗이다.
이야기 할머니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이야기 할머니 화이팅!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이야기 할머니 화이팅!